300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. 이 외장 컬러가 베르데 실버입니다. 베르데가 또 초록색이라는 말이기도 하고 이제 법인 번호판도 초록색으로 나오잖아요. 그래서 초록색과 이 초록색 번호판에 좀 일체감이 있는 이런 느낌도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히려 흰색보다도 이 법인 번호판, 초록색 번호판이 더 일체감 있고 더 이쁜 것 같아요. 조금 더 고급스럽기도 하고 베르데 실버도 굉장히 이쁘고요. 베르데 실버는 익스클루시브도 이쁘고 AMG 라인에도 굉장히 이쁘고요. 다 이쁜 것 같습니다. 차는 뭐 그냥 이거 구매하신 분들 중에서 기존 휠을 말고 이제 마차휠로 변경하신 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마차휠도 바꾸니까 오히려 차가 더 돋보이고 더 멋있어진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이 베르데 실버도 굉장히 이쁘고요. 되게 또 만족도가 높은 컬러고 지금 뭐 다 대기 타야 되지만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풀옵션 모델 슈퍼스크린이랑 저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저 rear axle 들어간 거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. 블랙에 브라운이라던가 뭐 흰색에 베이지 시트 뭐 그런 거 제가 아래 내용에다가 달아 놓을 테니까 바로 하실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차는 뭐 S클래스가 부럽지 않을 정도로 너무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뭐 S클래스만큼 이쁘기도 하고 S클래스만큼 승차감도 좋고 실내 디자인도 S클래스가 부럽지도 않고 그 정도로 주행 성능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특히 이 루프에서 이제 트렁크까지, 이 뒷범퍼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aerodynamic 미끈한 이렇게 디자인이 되게 CLS를 보는 것처럼 되게 쿠페형 디자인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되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엔지니어링 패키지가 들어간 거는 뒷바퀴 조향이라든가 이렇게 axle, 뒷바퀴 조향 rear axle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옵션이 좋거든요. 슈퍼스크린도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옵션이지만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이고, 그래서 좀 남들과 다른 컬러 갖고 싶으신 분들 요 베르데 실버라든가 아니면 벨벳 브라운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거 뭐 이 베르데 실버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베르데 실버를 못 봤는데 이 익스클루시브 베르데 실버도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. 보면 볼수록 이쁜 컬러고 특히 말씀드렸다시피 법인 번호판이랑 이제 바디 컬러랑 되게 또 일체감이 있기 때문에 진한 그린색보다 이 밝은 그린색이 굉장히 또 이쁘네요.
베르데 실버 말고 뭐 벨벳 브라운도 바로 가능하니까 전화 주십시오. 차는 뭐 말할 필요가 없이. 특히 슈퍼스크린 빠진 거 찾으시는 분들은 다음 달이라도 가능하니까요. 엔간한 거는 대개 슈퍼스크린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아직 초기 물량이라 그런지. 그래서 슈퍼스크린 들어간 거 바로 하시는 것도 괜찮고, 아니면 엔지니어링 패키지 들어간 거 리어 뒷바퀴 조향이랑 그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거 하셔도 괜찮고, 초기 물량에만 잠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직 초기 물량인 것 같아요. 네, 무튼 베르데 실버의 광고 이미지가 너무 진하게 나와서 그렇지 실제로 보시면 그렇게 안 진하거든요. 실제로 보시는 것도 괜찮고 시승해보시면 더 좋고, 요 바로 드릴 수 있는 색깔이 있으니까요. 시승도 해보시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E300 익스클루시브, 요거는 베르데 실버. 보면 볼수록 이쁘죠. 내방하실 분들은 안내 드릴 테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베르데 실버 보고 싶으신 분들은.